인생이란 길고도 짧은 여정. 누구나 그리고 언젠가 죽음이라는 피할 수 없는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시들어가는 꽃을 보며 삶과 죽음의 과정을 느끼고 우리 존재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시들어가는 꽃은 인생의 찬란함과 동시에 죽어가는 모든 과정을 보여줍니다. 음양의 조화가 있듯이 삶과 죽음, 피고 짐, 빛과 어둠은 공존합니다. 꽃과 같은 당신의 오늘도 역시 아름답게 꽃잎을 펼치고 향기를 품고 있군요. 그럼에도 꽃이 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죽어감에 놓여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생사의 과정에서 죽음을 인지하는 것은 큰 변화와 성장을 일으킬 것입니다. 죽음의 필연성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과거가 아닌 미래를 계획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here and now, 현존, 즉 현재에 존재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는 정원사가 꽃밭을 가꾸는 것과 같이 정성과 열정으로 땅, 터, 그리고 물이라는 존재적 가치를 품고 배려 가득한 관계적 삶을 가꾸는 일입니다. 우리는 꽃 한 송이의 삶이 아무리 짧은 순간이라 해도 세상에 고유한 가치와 아름다움을 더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꽃잎 하나에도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의 삶, 당신의 존재 역시 그러합니다. 당신의 존재와 당신의 빛나고 있을 오늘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존재가 누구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당신을 온전히 사랑하며 향기로움을 간직하겠습니다. 인생을 바꿀 코칭 질문들을 선물로 받아보시려면 아래 더보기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